히브리서 이 장 십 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히브리서 강해 아홉 번째 이같이 큰 구원, 이 설교를 함께 살펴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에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합니다. 복음을 등한시하거나 나태함으로 흘러 떠내려가지 말 것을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유념하길 권면하고 그 이유를 제시합니다. 이 복음을 잘 들으라고, 이 복음을 등한시하면 무서운 결과가 뒤따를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온 세상의 주 만물의 창조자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의 은혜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 건요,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것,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 그것이 우리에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오직 그의 은혜 때문입니다. 잘못된 복음은 자꾸 사람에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고 거짓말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랑 또한 주님의 사랑이 약화돼 버리죠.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진실한 복음은 사람이 가치가 없다고 증거하는 거지. 가치가 없다고. 더군다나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인데 무슨 가치가 있고 전적으로 타락했는데 무슨 가치가 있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지요. 계속 읽어갑니다. 하나님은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창시자이십니다. 구원의 지휘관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 계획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전적인 목적, 초림의 전적인 이유와 의미는 죄로 가득한 인간을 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려는 이 계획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자녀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이고 새로운 세상에서 다스릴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이해하고 싶거나 자연인의 정신에 절로 떠오르는 여러 가지 문제를 풀고 싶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자신의 본질과 성품부터 먼저 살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본질과 성품을 살펴보지 않는 탓에 많은 사람들이 난관에 부딪힙니다. 기독교의 구원과 관련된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는지요? 왜 어떤 사람은 선택받고 어떤 사람은 선택받지 못하나요? 하나님과 영벌이 어떻게 서로 어울릴 수 있나요? 이런 등등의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이 대부분 난관에 부딪히는 것은 예외 없이 출발을 잘못한 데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철학적 문제를 다루듯이 하면 안 됩니다. 인간의 문제나 질문을 다루듯이 하면 안 됩니다. 문제 자체가 아닌 하나님의 본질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최대한 성경에 비추어 하나님에 대해 상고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속성과 영광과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 분이신가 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자 애쓴 후에 그 맥락 안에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생각을 하는 즉시 저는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취한 행동, 또한 여호수아가 다른 때에 취한 행동, 자신이 거룩한 땅에 있음을 알고 신을 벗는 행동 등을 상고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이고 여호수아 오 장 십오 절에 있습니다. 이가, 이처럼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이러한 질문들에 다가서면 난관의 절반은 사라져 버리고야 말 것입니다. 인간은 천성적인 반역자로서 모든 것을 이해해야만 직성이 풀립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지? 정말 하나님이시라면 왜 저런 일을 허용하고 허락하시는 거지? 라고 묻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방식만 보아도 하나님에 대한 태도 자체가 잘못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태도를 고수한다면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지적 교만이야말로 우리의 궁극적인 죄가 됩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묻지 말아야 할 질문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잘못된 방식으로만 묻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예 묻지 말아야 하는 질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장담컨대 우리가 쉽게 이해하지 못할 일, 하나님이 그 지혜와 섭리로 행하실 일들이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다 이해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뜻인데 저와 여러분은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사실들이 있으며 그 사실들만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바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주권적인 지혜와 뜻으로 정하신 구원 방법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말도 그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합니다. 온전히 이해되지 않지만 겸손히 받아들입니다. 제가 이해하든 이해하지 못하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옳은 것을 알기에 다만 엎드려 감사드릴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함이 맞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죄로 가득한 사람의 아들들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시고 장차올 영광의 상속자로 삼으실 수 있었다면 아들의 성육신과 고난과 죽음 없이도 우리를 붙들어 자녀로 삼으실 수 있었다면 그러한 십자가의 대속의 방법을 쓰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런 전능하신 분이 다른 방법이 있는데도 굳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세상에 보내 모욕과 오해와 침뱉음을 당하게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을 핏방울처럼 흘리게 하셨겠습니까? 아닙니다. 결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더 깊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조심해야 할 위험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생각할 때는 전체적으로 생각해야지 성품의 일부 측면이나 일부 속성만 따로 떼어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잘못을 범합니다. 이처럼 중요하고 중대한 질문을 살펴보면서도 하나님의 사랑만 떼어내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사랑 타령, 그 복음이나 기독교의 문제점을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당시에도 하나님의 사랑만 떼어내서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다른 일들이 서로 어떻게 어울릴 수 있는지 의문을 품는데 여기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구원 방법은 하나님의 모든 측면과 하나님의 본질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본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같이 큰 구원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흠없이 완전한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줍니다. 이것이야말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에게 합당한 방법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조성자요 창조자요 보존자인 동시에 모든 측면에서 우주를 다스리시는 최고 통치자이십니다. 말하자면 만물은 하나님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마땅히 순종과 경배와 영광을 받으셔야 할 뿐입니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야말로 피조세계의 전적인 의미이자 목적입니다. 특히 인간의 중대한 목적이 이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나오듯이 인간의 제일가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만물은 우주의 큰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완전하고 절대적인 순종을 받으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한다는 뜻이고, 무엇이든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는 것은 정죄받아 마땅하다는 뜻입니다. 죄를 규탄하지 않는, 죄를 정죄하지 않는 구원 방법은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만큼 죄가 얼마나 끔찍하고 무섭고 또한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운 것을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자기 자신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산상설교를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대로 사셨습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죄가 무엇인지 보일 것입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죄는 오직 십자가로만 처리될 만큼 끔찍하고 무섭고 심각한 것입니다. 죄를 규탄하고 폭로하고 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생각은 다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구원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괜찮다, 내가 다 용서해 주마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복음을 전할 때도 죄에 대해서 드러나고 책망하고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하여 감추고 숨기고 사랑 타령하면 그런 복음을 전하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실 뿐 아니라 공평하시고 거룩하시며 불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이 표현된 것이기에 마땅히 지켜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말씀을 바꾸시지 않으시기에 반드시 벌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이상 하나님은 공평하거나 의로우시거나 거룩하지 않으신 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빛과 어둠은 섞일 수 없고 죄로 가득하며 거룩하지 못한 것은 거룩한 것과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본질이 이것을 요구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공의와 의와 거룩하심에 합당하지 않은 방식으로 죄를 용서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치 않습니다. 신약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무엇인지, 요구되는 처벌과 죄의 형벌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 형벌이 죄 없이 순결하고 거룩한 다른 이에게, 그 아들 되신 우리 주님께 부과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방법으로 자신의 공평함을 지키시는 동시에 경건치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며 의롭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큰 구원은 이처럼 하나님의 크심을 명백히 보여주고 입증할 뿐 아니라 율법도, 하나님의 율법도 굳게 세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증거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로마 삼 장 삼십일 절 율법을 굳게 세운다. 믿음하고 믿음 율법을 파괴한다. 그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율법을 굳게 세우지 않는 방법은 하나님께 합당치 않습니다. 율법은 하나님 자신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큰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의 완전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받아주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준행하지 않으면 정죄받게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의 실패를 어떻게든 온전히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진 빚을 청산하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대신 나아가 간구해 주실 중보자, 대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삶과 그 유혹에 맞서도록 도와주실 분, 우리를 동정해 주실 분, 우리의 곤궁과 무력한 우리를 도와주실 분이 필요합니다. 강한 팔로 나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실 분, 결국 하늘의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서게 해주실 분이 참으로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와서 죽으심으로 이 모든 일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주님은 사람이 되셨고 사람으로서 율법을 만족시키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삼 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기독교의 구원은 이런 그리스도의 의가 곧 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지키셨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그리스도 안에 두고 그의 의를 네 위에 두었으니 이제 그 의가 너를 덮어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고 하나님은 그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셨습니다. 율법을 준수하지 않는 구원 방법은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기 위해서 여자에게서 나셔야 했고 율법 아래에 나셔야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오 절.
우리가 갚아야 할 빚도 십자가에서 다 갚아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을 죄의 형벌을 대신 받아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빚을 청산하시고 율법을 이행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케 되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빚을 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죽음도 정복하셨습니다. 죽음의 결박을 끊으셨으며 무덤을 밟고 당당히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은 주님을 붙잡아 둘 수 없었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뚫고 나가 승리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신하는 큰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늘에 오르셨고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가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성령님으로 태어나 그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더 멀리, 더 이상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아버지가 되셨고 우리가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삶을 헤쳐나가도록 도와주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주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며 이처럼 영원히 계시기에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영원히 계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행하십니다. 남은 여정을 끝까지 인도하여 마침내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서게 하십니다. 이 얼마나 큰 구주이십니까? 이 얼마나 큰 구원입니까? 이같이 큰 구원이란 표현이 참으로 맞습니다. 단순히 내 죄를 눈 감아 주시며 너가 믿든 안 믿든 사랑으로 용서해 주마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은혜로 우리를 택하여 자녀의 자격을 주시고 장차올 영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이같이 큰 구원은 이처럼 오직 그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셔서 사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같이 큰 구원은 하나님의 크심과 공의, 그 계획과 방법의 완전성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또한 최고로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이 모든 일을 믿기 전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이라는 이름에 값하지 못하는 맥빠진 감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늠하는 진정한 척도는 영원한 영광에서 갈보리 골짜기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헤아려 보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논하지 마십시오. 이같이 큰 구원이야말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이요, 하나님의 성품 전체를 계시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세상에 보내 우리 대신 죽게 하시는 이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가 여러분을 위해 세상에 오셔서 이 모든 일을 하셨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믿으십시오. 주님께 굴복하고 주님께 자신을 드리십시오. 주님을 힘입어 살며 주님을 위해 사십시오. 주님께 전적으로 의탁하십시오. 아멘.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히브리서 강해 열 번째 제목은 형제입니다. 본문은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발생한 상황 때문에 이 편지 히브리서를 썼습니다. 그들은 곤경에 처해 불행했고 당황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박해와 오해와 비방과 위협, 죽음의 위협까지 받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일종의 실망에 빠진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믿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승리에 대한 설교, 특히 마지막 때 승리자로 오신다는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당장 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는지 봐라. 기도가 과연 소용이 있는 걸까? 세월이 지나도 주님은 오시지 않았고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인 결과는 주로 고통과 고난으로 나타났습니다. 함께 나고 자란 동족 유대인들이 또한 그들을 고통 속에 빠뜨렸습니다. 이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가 그들을 위로하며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히브리서가 됩니다. 히브리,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이 곤경에 빠진 것은 오직 우리 주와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를 깨닫지 못한 탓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거합니다. 히브리서 첫 장 첫 두 구절부터 시작해서 매장에서 그 진리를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들이 겪고 있는 모든 문제의 원인을 보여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참모습을 보고 주님에 관한 진리를 알며 주님과 자신의 관계를 안다면 어떤 문제에도 더 이상 지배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문제에 지배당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 해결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이상의 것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도우시는 주님을 배우고 산다 하는 내용들이겠지요. 영광스러운 믿음의 중심으로 돌아가서 기쁨으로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시련 가운데서도 음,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모든 난감한 상황의 해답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자매라 부르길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는 진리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분명히 깨달을 때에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라고 말하는 자리에 참으로 이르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후반부에서 직접 이 시편을 인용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도우실 뿐 아니라 형제자매라 부르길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의 중대한 특징 가운데 한 가지는 격려하는 교리와 또한 경고하고 정죄하는 말씀들이 놀랍게 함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삼 절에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말씀합니다. 자신이 이같이 큰 구원에 참여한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그 승리와 확신을 충만히 누리고 계십니까? 세상이 아무리 엉망이고 언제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른다 해도 자신은 이같이 큰 구원을 받은 자임을 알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형제자매라 부르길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형제 위치에 있음을 확신하고 우리 마음이 찬양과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이 점을 주의 깊게 함께 살펴보십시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성경은 주님께서 우리와 한 근원에서 나셨고 우리를 형제자매라 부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님과 우리 사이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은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으로 한다면 혈루증 앓는 여인을 만지면 부정하게 되지요. 그러나 주님은 율법 위에 있습니다. 물론 율법 아래에 나셨지요. 그러나 주님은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혈루증 앓는 여인이 주님을 만지니까 주님이 부정케 된 것이 아니라 혈루증 앓는 여인이 깨끗함을 입었고 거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형제들은 거룩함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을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같으면서도 영원히 다른 분이십니다. 지금 우리는 성육신이라는 중대한 중심 교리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인간의 본성을 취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는 바가 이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처럼 진정한 인간이 되셨다는 점에서 우리와 한 근원에서 나셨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예수님께서는 저나 여러분과 똑같은 인간의 본성을 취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와 영원히 다르십니다. 복되신 분의 영광과 뛰어나심은 바로 이 사실, 그가 온전한 하나님이시고 참된 인간이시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한 분 안에 두 본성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와 영원히 다르시면서도 몇 가지 측면에서 우리와 하나가 되셨기에 우리를 형제라 부르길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형제라 부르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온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형제자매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에 해당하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이것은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세상에서 구별된 특정한 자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즉 오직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삼 절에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나님은 온 세상에 예수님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형제라 여기시는 대상은 오직 주님을 믿는 자들 뿐입니다. 아멘.